다시 봄이 오면. 도윤정. 봄바람에 벚꽃잎이 흩날리던 어느 봄날 나는 울었다. 햇살이 밝게 부서지던 파란 하늘에 흰 구름이 그림처럼 아름다웠던, 바람에 나부끼는 벚꽃잎이 유난히도 예뻤던 봄날 나는 울었다. 지독한 한파에 몸을 움츠리던 날들의 연속이었다. 우리 집의 막내가 될 너를 만나러 갔던 날은 겨울답지 않게 포근했다. 너에게 잘 보이고 싶어 밝은색 실로 짜여진 니트를 입고 네가 좋아할 만한 장난감을 사고 가족들의 얼굴이 크게 나온 사진을 넣어 만든 작은 앨범도 챙겼다. 너를 만날 수 있다는 말에 그날은 밥을 먹지 않았는데도 배가 고프지 않았다. 그렇게 너를 처음 만난 날, 너는 막 낮잠에서 깨어나는 중이었고 약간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누워서 우리를 쳐다보고 있었다. 내가 다가가서 행복아, 잘 잤어? 라고 물었더니 고개를 돌리고 이불 속으로 숨으며 가! 라고 말했다. 너의 이런 모습을 보고 너를 돌봐주던 선생님께서 원래 너는 낯선 사람을 보면 가라고 소리 지르고 우는데 이 정도면 양호하다고 말씀해 주셨다. 사실 나는 너의 그 도도함과 새침함으로 무장한 첫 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귀여웠다. 또 한편 말로는 가라고 하면서도 눈으로는 같이 간 아빠와 오빠, 언니를 쫓는 모습에 마음이 아프기도 했고, 그 후로도 우리 만남은 너의 가, 싫어 라는 거절의 말로 시작되었지만 만나는 횟수가 많아질수록 네가 우리에게 마음을 여는 시간은 짧아지고 있었기에 충분히 견딜 수 있었다. 처음 만나는 날 가져갔던 작은 앨범에는 너와 함께 한 순간들이 더해졌고 앨범의 빈 장이 채워지면서 우리가 함께 살 날은 가까워 오고 있었다. 너를 만나기 전 나는 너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겠다 마음먹었었다. 그것이 4살 때까지 살던 익숙한 곳을 떠나 새로운 곳으로 옮겨와야 하는 너의 삶에 대한 존중이라고 생각했다. 낯선 우리에게 마음을 열고 우리를 안전한 사람으로 믿고 너의 마음을 보일 때 우리 집으로 데리고 오고 싶었다. 물론 네 마음의 변화를 너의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나이는 아니었지만 적어도 우리를 만날 때 불안하고 흔들리는 눈빛이 아닌 편안한 얼굴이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현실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았다. 네가 지내고 있던 시설에서 4월에는 너를 집으로 데려갔으면 좋겠다고 했다. 시설 내부 사정으로 아이들 방을 옮기는데 입양이 예정된 아이들이 빨리 나가주면 남아있는 아이들이 덜 혼란스럽고 선생님들도 아이들 돌보기에 좋겠다는 말이었다. 1월 처음 만난 일, 2주에 한 번씩 보다가 외출 몇 번 하고 외박은 고작 3번밖에 못한 우리더러 이제는 같이 살아야 한다고 등 떠미는 현실이 얼마나 폭력적으로 느껴졌는지 모른다. 사실 너와 만나고 헤어지는 시간이 반복되면서 처음엔 낯을 가리고 벽을 세우는 너의 마음을 여느라 힘들었다면 나중에는 우리에게서 쉽게 떨어지지 못하고 그러면서 확 다가오지도 못하는 너를 보는 것이 안쓰러웠었다. 외출을 혹은 외박을 해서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다가 다시 돌아갈 때 너를 몹시도 사랑하고 네가 몹시도 따르는 선생님이 "행복아, 잘 놀다가 왔어? 선생님하고 들어갈까?" 라며 팔을 벌리는데 평소라면 얼른 그 품에 안겼을 텐데 그날따라 선뜻 선생님에게 안기지 않고 불안한 눈동자로 아빠와 나 선생님 얼굴만 번갈아 보던 너의 표정이 잊히지 않는다. 결국 그런 너를 사이에 두고 선생님과 나는 눈물을 흘리고 말았다. 그 밤의 공기가 생생하다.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와는 상관없이 4월부터 우리는 함께 살게 되었다. 반복되는 만남과 헤어짐의 순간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었기에 차라리 같이 살면서 부대끼는 게 낫겠다는 생각도 마음 한켠엔 있었다. 원래라면 휴직을 하고 너의 적응기를 도울 생각이었는데 갑자기 내몰린 상황에 휴직은 할 수가 없었지만 내가 다닐 어린이집을 알아보고 집을 정리하고 내가 살던 곳에서 너의 살림살이를 옮겨오면서 그렇게 우리는 함께 살게 되었다. 외출이나 외박이 아닌 같이 살기 위해 집으로 온 그날 박스 하나로 정리된 너의 4년이 얼마나 먹먹하던지 우리에게 옮겨온 너의 삶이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행복하기를 간절히 기도했었다. 그렇게 우리는 함께 봄을 보내게 되었다. 그리고 너와 함께 한 어느 봄날 활짝 핀 벚꽃 아래 온 세상이 설렘으로 가득할 때 나는 말할 수 없는 감정의 일렁임으로 눈물을 쏟아냈었다. 그때 나는 마음이 너덜너덜한 상태였다. 1월에 만나 4월부터 함께 살았고 5월에 법적으로 가족이 된 우리 한 사람의 인생이 내 삶 깊숙이 들어오는데 반년도 걸리지 않았다는 사실이 놀라웠다.
하지만 입양 절차가 이렇게 빠르게 진행되는 것을 기뻐할 여유 따위는 없었다. 4살이 될 때까지 떨어져 지낸 우리에게는 비어버린 그 시간을 채워야 한다는 숙제가 있었기 때문이다. 집에 왔지만 여전히 온전한 신뢰를 보이지 않는 너에게 나는 또 다른 거절감을 느꼈던 것 같다. 아무에게나 가서 안기고 처음 어린이집에 가는데도 전혀 낯설어하지 않고 배웅하는 너는 쳐다보지도 않은 채 쌩하니 어린이집으로 들어가 버리고 모두에게 친절한 미소를 날리는 네가 낯설었고 솔직히는 괘씸했다. 이런 순간들이 반복될수록 나는 조급해졌고 우리가 놓친 그 시간만큼의 애착을 빨리 맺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지금도 이미 늦었다는 생각에 마음은 더욱 바빠졌고 그러다 보니 나의 속도를 따라오지 못하는 네가 답답하게 느껴졌다. 분명 너를 만나기 전의 나는 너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겠다 마음 먹었었고 우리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지 않는 상황에 대해 화가 났었는데 어느새 내가 너를 조급하게 다그치고 있었던 거다. 4년을 떨어져 지냈으니 안정감 있는 관계가 되기까지 최소 8년은 걸린다 생각하자는 다짐이 무색해지는 순간이었다. 올해 나는 너와 네 번째 봄을 보냈다. 봄다운 봄을 온전히 누렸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따스한 봄볕은 느낀 봄이었다. 6살 너의 봄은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을까 문득 궁금해진다. 마당에서 팔랑팔랑 날개짓을 하는 나비를 쫓고 가볍게 뒷산을 올랐다가 꽃망울이 맺힌 진달래도 보고 밭을 일구는 동네 할머니 할아버지께 지금 뭘 심고 있는 거냐며 간섭도 하고 언니 오빠랑 뒹굴거리며 놀기도 하는 너의 봄날은 적어도 시리지는 않았으리라. 옆에 누가 없어야 더 편하게 잠들던 네가 혼자 자기 싫다고 한다. 어디 살고 있어? 라는 물음에 한참을 머뭇거리다가 언니 집이라고 대답하던 내가 자연스럽게 우리 집이라는 말을 한다. 누가 조금만 친절하게 대해주면 그 사람을 따라간다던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잔뜩 사준 이모의 같이 살자는 말에 싫다고 한다. 왜 싫으냐는 물음에 거기는 가족이 없어서 안 갈 거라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밝게 인사를 건네던 내가 낯선 사람이 말을 걸면 내 뒤에 숨는다. 여전히 마음에 있는 말을 다 표현하지 못하고 쭈뼛거리는 모습이 있고 온몸으로 부딪혀 안겨오지 못하는 머뭇거림이 있지만 그런 너를 바라보는 내게 더 이상의 조급함은 없다. 너에게는 시간이 더 필요한 것이다. 나를 거절하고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필요한 것이고 우리는 그 시간을 함께 쌓아가고 있는 중인 것이다. 우리가 놓친 그 시간이 언제 다 채워질지, 온전히 채워지는 날이 오기는 할지 장담할 수 없지만 다시 봄은 올 것이고 우리는 그 봄을 함께 누릴 것이다. 다시 봄이 오면 지난 봄보다 더 행복한 우리를 만날 수 있으리라. 우리 집에는 행복이 살고 있으니 말이다. 네, 여기까지가 오늘 다시 봄이 오면 도윤정님의 사연이었습니다. 자, 오늘 다리를 이렇게 쭉 뻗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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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무릎 구부리면 아파서 이렇게 앉아서 저 넘어가는 해를 바라보기도 하면서 오늘 많은 가족들이 이렇게 나와서 노는 걸 보며 책을 읽었습니다. 네, 좀 바람에 책장이 넘어가서 머뭇머뭇하기도 했지만 여러분, 이 책, 이 기회로 꽃피운 행복, 입양에 대한 이 홍보가 그렇게 많은 인식들을 너무 삶에 끄달리고 힘들다 보니까 조금은 등한시 되는 것 같습니다.
점차적으로 아이를 낳지 않는 요즘의 젊은이들도 그렇고, 어떻게 하여 태어난 아이들은 많이도 버려지기도 하고, 이런 사회에서 우리는 한 번쯤이라도 생각을 해 보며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들을 가져주십시오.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앞날이고 사랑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이것으로 집으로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